자켓이 언니들 부담스러우시면 이렇게 볼레로, 볼레로는 언니들 이렇게 주머니 같은 건 없고 그냥 앞에 언니들 이렇게 튤립 끈으로만 묶는 거예요. 칼라는 치마랑 똑같이 게끔 네이비하고 언니들 빨강하고 두 가지 칼라 나와요. 요렇게 언니들 튤립 끈으로 묶는 라인이면서 카라는 귀엽게 있어요. 전체적으로 언니들 얘도 프리 사이즈랑 라지 사이즈랑 나와요. 가슴 단면 언니들 쟤는 의미 없고 프리를 원하시면 언니들 오부터 마른 육십육 반, 칠십칠까지 가슴이 없다 하는 칠십칠 언니들은 프리 사이즈 입으셔도 되는데 만약에 가슴이 조금 있다 그러면 이제 무조건 라지로 추천드려요. 볼레로 총장 언니들 사십사예요. 사십사. 앞에 보시면은 요렇게 카라 있으면서 요렇게 끈으로 언니들 포인트 주는 거예요. 끈으로. 전체적으로 언니들 기본 스타일이고 물라염이면서 소매에서 언니들 요렇게 한번 잡아주는 라인이에요. 색감 자체는 언니들 네이비하고 빨강하고 요렇게 두 가지 칼라 나오고 뒤에는 굉장히 심플해요 언니. 미니 볼레로 생각하시면 돼요. 원피스 위에 입으셔도 되지만 이렇게 치마랑 같이 입어주셨을 때 굉장히 예쁜 라인이에요. 내가 자켓이 부담스러우시면 언니들 이렇게 볼레로로 또 추천드려요. 빨강 치마에 언니들 이렇게 볼레롤, 빨강 볼레롤로 걸쳐 입으셔도 굉장히 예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언니들 빨강색이에요. 네이비 컬러에 언니 이렇게 저고리처럼 앞부분에 언니 볼레롤이지만 튤립도 빨간색으로 이렇게 멋을 줬다고 보시면 돼요. 은은하게 끈이랑 요 앞에 부분 끈으로 이렇게 멋을 준 거고 컬러감을 맞춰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느낌으로 언니들 세트 세트 느낌 살려갖고 입어주시는 거 완전 추천드려요. 입었을 때 언니들 굉장히 은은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빨강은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이 들고 네이비 칼라 같은 경우는 그냥 단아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 치마가 포인트가 완전 살려주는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언니들 이렇게 영상 많이 많이 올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최신 순으로 언니들 영상 봐주세요. 그리고 가격이랑 이런 건 언니 항상 하단 밑단에 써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가격면 언니 이런 거 보시면 밑에 다 써있어요.